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뱅쇼 만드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뱅쇼는 정말 쉬워요. 보여드릴 것도 없이 그냥 과일 자르고 와인 넣고 끓여주면은 완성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는 음료입니다. 대신에 이제 과일 같은 경우는 껍질채로 바로 넣어서 끓일 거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세척입니다. 베이킹소다나 아니면 식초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사과, 오렌지, 레몬을 항상 잘 세척을 해주고 끓여줘야 안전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와인 1.5리터를 가지고 사과 4개, 오렌지 2개, 레몬 2개, 그리고 시나몬 스틱 큰 거 하나, 그리고 설탕 한 350g, 이것만 가지고 맛있는 뱅쇼를 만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사과를 채칼을 이용해서 사과를 썰어 줄 겁니다. 제가 보시다시피 지금 고무장갑을 끼고 있는데, 예전에 이거 채칼 사용하다가 이 엄지손가락 부분에 살점을 베인 적이 있어요. 이거 베이셔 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아픕니다. 살짝만 살점이 떨어져도 그냥 피가 엄청 많이 나오죠. 그리고 한 2주 정도 걸려요, 이거 아무는데. 그 뒤부터 약간 트라우마가 생겨서 이렇게 고무장갑을 끼고 채칼을 썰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칼도 상당 부분을 남겨놔요. 그것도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래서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칼로 얇게 썰어주면 됩니다. 사과 같은 경우는 이제 안에 씨가 있어요. 이제 씨를 잘 발라주셔야 돼요. 나중에 이제 레몬 같은 경우에도 씨를 잘 발라주셔야 이제 좀 그 쌉싸름하고 쓴맛이 나지가 않기 때문에 씨를 잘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또 사과를 썰었으면은 이제 오렌지, 사과만 다 넣고 그 다음에 오렌지 다 넣고 이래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골고루 섞어가면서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사과, 오렌지, 레몬 순으로 과일을 썰어서 넣어주고 있습니다. 오렌지는 씨가 없으니까 그냥 바로 넣어주면 되고요. 오렌지도 마지막 부분은 저는 그냥 칼로 이렇게 썰어줍니다.
정말 이 채칼에 베었을 때 너무 아파가지고 그나마 저는 살짝 베었는데도 불구하고 피가 엄청 많이 나더라고요. 아마 베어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레몬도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레몬이 씨가 좀 많아서 씨 발라내는 게 좀 귀찮은데 그래도 최대한 씨 없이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다음에 다시 사과를 썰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씨가 있죠? 이렇게 씨가 있는 부분은 나중에 사과 씨를 잘 발라내서 넣어주도록 합니다. 다음은 다시 오렌지를 썰어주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시나몬 스틱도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시나몬 말고도 정향이나 별 모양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향신료. 그런 것도 원래 그런 것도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취향에 따라 넣어주시면 되고요. 심지어 좀 시나몬 향이 싫으신 분들은 시나몬도 안 넣어주셔도 돼요. 저도 사실 시나몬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최소한 어느 조금은 뱅쇼 하는데 시나몬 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좀 나은 것 같아서 이렇게 시나몬 스틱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뱅쇼 같은 경우는 뱅쇼 만드는 법은 어려운 게 없는데 대신에 오래 은은한 불에서 오래 끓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정성이 좀 들어간 음료라고 해야 할까요? 처음에 막 끓을 때까지 센 불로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뱅쇼가 끓으면은, 와인이 끓게 되면은 이제 은은한 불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50분 정도 은은하게 끓여주셔야 이 과일에 있는 그런 향과 맛이 은은하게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약불로 끓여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사과, 오렌지, 레몬, 그리고 시나몬을 다 넣었습니다. 이제 와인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와인 제가 쓰고 있는 게 한 병에 500ml 짜리거든요. 저는 이거 3병을 넣을 겁니다. 그리고 설탕도 중간중간에 같이 뿌려주십니다. 와인 같은 경우에는 가장 저렴한 와인 넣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집에서 드시다가 남은 거 아무거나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정말 좋다고 하는 비싼 와인도 넣어봤고, 지금 쓰고 있는 이게 이제 진로 건데 굉장히 저렴하면서 되게 달콤해요, 이 와인이. 그리고 한 대여섯 가지 와인을 다 해봤는데 거의 비슷해요. 오히려 지금 쓰고 있는 이 와인이 가장 달콤함이 더해져서 가장 맛있고요. 자, 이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가장 센 불로, 그리고 한 번씩 이렇게 저어줍니다. 잘 스며들게, 설탕과 와인이 잘 스며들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과일은 저는 사과, 오렌지, 레몬 세 가지를 넣는데 가끔 배도 넣기도 해요. 배는 되게 달잖아요. 그래서 단맛이 조금 더 생길 수가 있고요. 이 밖에도 좀 새콤하고 상콤한 걸 좋아하시면은 딸기 넣어도 괜찮아요. 딸기도 괜찮고, 아니면 체리 좀 칼집 내가지고 즙 잘 나오게 체리도 넣어도 되고요. 그런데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사과, 레몬, 오렌지 이 정도만 넣어도 정말 충분히 맛있는 와인을 만들 수, 아니, 그 맛있는 뱅쇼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와인을 끓이잖아요. 이렇게 끓이는 도중에 이 알코올 성분이 다 증발돼요. 그래서 결국은 끓인 뱅쇼 같은 경우에는 알코올이 없는 셈입니다. 무알코올 와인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런데 이제 알코올 성분이 있는 뱅쇼를 마시고 싶다. 그러면은 끓이지 말고 그냥 와인에다가 설탕 넣고 과일 똑같이 넣고 숙성시켜주면 돼요. 한 하루 정도 숙성시키면 와, 그것도 정말 맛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그 알코올 있는 와인이, 아니 그 뱅쇼가 더 맛있더라고요. 달달하면서 알코올 성분도 있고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어쨌든 그건 만드는 것도 오히려 이렇게 오랜 시간 끓여줄 필요도 없고 숙성만 시키면 되니까 만들어 놓고 재워놨다가 하루 뒤에 마시면 돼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그걸 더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계속 이제 끓이다 보면은 어느 순간 과일들이 이제 물렁물렁해져요. 다 물러져요. 그런 상태에서 좀 더 끓여서 한 짧으면 40분, 45분, 길면 50분 정도 끓여주면은 완성되겠습니다.
자, 이제 와인이 조금씩 끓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일에서 올라오는 향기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제 불을 약불로 조절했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계속 저어주면서 졸이면 되겠습니다. 졸이는 게 아니라 이제 끓이는 거죠. 계속 끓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과일이 흐물흐물해졌습니다. 지금 이 상태가 거의 한 30분 정도 아주 약불에서 끓이고 난 이후의 모습입니다. 앞으로 한 10분 정도 더, 10분에서 15분 정도 더 끓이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다시피 휴대용 인덕션을 쓰고 있는데요. 가스 설치되어 있는 매장은 당연히 가스 쓰시면 되겠고, 이제 그렇지 않으면은 브루스타 사용하거나 아니면 요즘에 하이라이트라고 하나요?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휴대용 인덕션도 있는데, 저는 이제 브루스타를 처음에 사용했었는데 이제 그게 계속 가스를 갈아줘야 되고 좀 불편한 것 같아서 이 휴대용 인덕션이라는 걸 알고 이거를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편해요. 특히 무엇보다 끓는 점까지 올라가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타이머 기능도 있고, 온도나 화력 세기도 절약, 온도나 화력 세기도 조정할 수 있고요. 그런데 전기는 아마 좀 많이 먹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에 에너지 효율이 좋다고 1년에 16만 4천 원 나온다고 되어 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거 한 5, 6개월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 전기료가 그렇게 크게 눈에 띄게 올라간 건 없는 것 같고요. 그렇다고 전기료가 어느 한 제품 때문에 올라간 건지 내려간 건지 그걸 제가 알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조사하거나. 그래서 전기료가 그래도 좀 나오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또 오랜 시간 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편하다는 거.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이거 인덕션 사용해 보세요. 괜찮습니다. 네, 좀 더 가까운 거리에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 과일이 무른 상태가 어떤지 아마 잘 보이실 것 같아요. 처음하고 달리 굉장히 흐물흐물해졌죠? 그리고 알코올도 증발하고 계속 끓이다 보니까 와인의 양도 처음보다는 조금 줄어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굉장한 약불에서 제가 끓이고 있는데 제 인덕션 기준상으로 화력 레벨을 1로 해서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가장 세게 10, 9 이렇게 끓였고요. 그리고 중간에 한 절반 5단계 정도로 이제 낮췄고, 그리고 이제 지금처럼 막바지에 와서는 거의 1, 레벨 1 정도로 끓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처음에는 젓기도 어려웠는데 지금은 이제 과일이 많이 물렁해져 가지고 계속 젓는데 수월한 편입니다. 자, 이제 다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저는 지금 한 43분 정도, 44분 정도 끓였는데요. 한 44, 5분 정도 되면 이제 이런 상태가 됩니다. 과일들은 정말 흐물흐물해졌고 아마 알코올도 거의 다 증발된 상태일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인덕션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살짝 좀 식혔다가 이제 볼에다가 옮겨줄 거예요. 이제 과일은 다 채반에 걸러줄 겁니다. 보통 근데 바로 드실 때는 이제 과일이랑 같이 넣어서 이렇게 드시면 보기에도 좋고, 댁에서 집에서 드실 때는 이제 그렇게 드셔도 괜찮겠죠. 근데 저는 이제 매장에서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과일을 계속 둘 수가 없어요. 그런 이제 맛이 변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매장에서 판매용은 이제 과일은 모두 다 걸러주고 이제 이 국물만, 이 뱅쇼만 나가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과일을 채반에 걸르고 빈 볼에 옮겨 볼게요. 네, 이렇게 되면 다 완성된 겁니다. 이 상태로 좀 식을 때까지 이제 실온에 두셨다가 어느 정도 식으면은 이제 병에다 담아서 냉장 보관하시고, 그리고 드실 때는 어쨌든 와인이 들어간 음료이기 때문에 좀 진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물을 넣어서 농도를 조절해서 드시면은 더 괜찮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좀 당도가 낮다 하신 분들은 꿀을 타서 꿀 섞어서 드시면 좀 더 달게 드실 수 있고요. 어쨌든 물과 꿀을 잘 희석하고 섞어서 본인 취향에 맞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